자, 지금 휘슬러 powder day입니다. Powder day인데 저 멀리 산을 보면은 경계선이 있어요. 지금 알파인 위쪽으로만 눈이 있고 밑으로는 다 비 와서 다 녹은 것 같은데, powder day 저도 아침 일찍 이렇게 나오기는 정말 처음 아니 오랜만인데, 와, 이렇습니다. 사람들이 다 스키랑 보드만 놓고 다 커피 한 잔씩 하러 가네. 아, 이러는 거구나. 지금 일곱 시 몇 분이야? 지금 일곱 시 육 분이거든요. 다들 보드만 놓고 다들 커피 한 잔 하고 산책하러 오고, 막 어떤 사람들은 옷도 대충 입고 와가지고 그냥 보드만 놓고 가더라고요. 집에 가서 다시 옷 갈아입고 천천히 쉬다 온다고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어쨌든 powder day입니다 오늘. 그래서 밑에는 굉장히 icy한데 오늘 또 위에 올라가서 파우더를 잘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날씨 좋다. 오늘 powder day입니다. 지난밤에 이십일 센티미터의 눈이 왔어요. <laughs> 오랜만이다. 아, 지난주 한 번도 안 타다가 오늘 오랜만에 타는데, 야, 파우더를 찾아서 트리로 가볼게요 일단. 자, 이분은 밴쿠버에서 오신 데니님과 함께합니다. 이야, 이야, 눈 좋다. 이야! 들어갈까요? 아, 쓸렸나? 에, 찾아가면 있겠죠 뭐. 후후. 야, 스키라 잘 가시네. 잘 가셔. 파우더다. 야, 이 맛이지. 남으로 가면 되겠네요, 일로. 오케이. 후! 오, 잘 가신다. 엄청 잘 가시네. 이야. 아, 날씨 너무 좋아. 아, 엄청 잘 가시네요. 남을 엄청 잘 타시네. 아, 재밌다. 아우, 엄청 잘 타셔. 어, 아직도 좋은 거 봐. 와, 재밌어, 재밌어. 왁스를 할 걸 그랬나. 너무 안 나가네요. 와, 다 쓸렸네, 여기도. 잘 가셔. 저는 일로 내려갈게요, 이쪽으로. 이야, 이야, 잘 가셔. 잘 가셔. 자, 일로 가겠습니다. 어디셔? 후!
Why?
<laughs> 잘 가셔. 어, 잘 가셔. 우후! 오, 잘 가셔. <laughs> 왜 이렇게 잘 가셔? 어, 너무 잘 가시는데? 이야, 너무 잘 가시는데?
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저 여기 있어요. 이야, 못 지나가겠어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근데 밑에 아, 안 보여. 튕겨나가고 그러네. 아, 잘 타셔, 잘 타셔. 어, 완전 감동받았어. 야, 스키를 저렇게 타야 되는구나. 이야, 잘 타셔, 잘 타셔. 자, 지난밤에 이십 센티미터의 눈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밴쿠버에서 오신 데니님과 함께 하는데, 와, 엄청 잘 타셔. 엄청 빨라. 오늘은 스키 쫓아가기 힘드네. 이야, 이런 스키를 타나봐. 진짜 못하는 거야. 더 연습 많이 해야겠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잘 쏘셔. 나는 갈 수 있을까? 못 갈 것 같기도 한데. 갈 수 있을까? 못 가네. 꼈다. 꼈어, 꼈어. 야, 눈이 푹푹 빠지긴 하네. 네, 쫓아갈게요. 그래. 올라가야 돼, 용아. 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올라왔다. 휴. 네, 올라왔습니다. 네, 가보죠 뭐. 능선 따라서. Traverse에서. 오씨, 어, 돌에 찍혔어. 어, 돌에 찍혔어. 요, 잘 타셔. 뭐 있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쫓아가 볼게요. 최대한 붙어서. 오케이. 촘촘해요? 가시는 대로 쫓아가 보겠습니다. 안전한 대로. 아, 근데 밑에 확실히 아이스가 있어. 오케이. 가시는 대로 쫓아가겠습니다.
오, 아이스. 아, 이게 안 탔어요. 탔네요, 나.
<laughs> 후후. 예. 파우더다. 예. 와, 줄 많네, 의외로. 아무래도 powder day니까. 파우더다. 자, 여기는 하모니입니다. 하모니의 파우더를 타러 왔어요. 유! 유후! 파우더다! 바로 쏘죠. 오케이, 바로 가죠. Go! 오케이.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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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갈게요. 유! 유후! 어, 파우더다. 어, 눈이. 와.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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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예! <laughs> 다 소리 지르는 거 봐. 유후! Yes! 아, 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? 이야, 이거다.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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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역시. 이야. 와, 라인 잘 탔다, 오늘. 어? 여기 내려갈게요. 타세요, 제가 찍어드릴게.
저 안에 파도 같은데?
와!
어. 오! 어, 여기다!
여기다. 와, 잘 타셔. 우후! 여기였구나, 일본 애들이 타는 애가. 우와! 우후! 유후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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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으세요?
응.
빠졌네, 스키.
이러다가 티비에 가는 거야.
아, 아, 일본 애들이 타는 데가 이런 배경이었었는데 여기였구나. 하모니로 오는 데가.
괜찮으세요? 일로 내려갈게 저는. 어이, 파우더 좋다. 어이, 속도 끼면 안 되네. 오케이, 좋았어. 끼네, 끼어. 아, 가시는 길 쫓아가겠습니다.
밴쿠버 분이 가이드 해주시는.
<laughs> 아직 좋은 데 많네요, 그래도. 아니, 어떤 데 부드러웠다가 또 얼음으로 들어가고. Powder here. 유후. 유후. 파우더다. 유후. 야, 이 남들이 안 가는 길을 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야. 유후. 유후. 지리네. 아, 지리네, 파우더 오늘. 넘어가야 돼, 여기 넘어가야 돼, 넘어가야 돼. 안 돼, 넘어가야 돼. 자, 여기 파우더인가 봐요. 쫓아가 보죠. 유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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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우더! 안 돼, 올라가야 돼. 그래서 스피드다. 직진!
자, 이 옆으로 가는 tree가 좋다고 합니다. 또 local 두 분이랑 또 타는데 그분을 만나서 이쪽에 또 좋은 run이 있다 그래서 제가 평상시 다니는 데만 가다 보면 코스 잘 모르는데 그 local들이 또 추천하는 코스가 있으니까 또 제가 안 가본 길로 가려고. 아유 힘들어, 아유 힘들어. 이거 눈에서 이거 뛰어다니는 게 이게. 아, 오케이, 가요? 여기에요? 뭐 어디든 가면 되죠, 여기 뭐. 가보죠! 휴, 아무도 안 가본 데로 가야지. Powder day니까 아무도 안 가본 길로. 아무도 안 가본 길로. 아무도 안 가본 데로 가야지. 휴. 아, 여기 심파니 넓은 거 봐. 아, 너무 마음이 트이지 않아요? 힐링 됩니다, 힐링. 유후! 유후! 야. 자, 여기서 나무 아무데나 들어가도 돼요. 아무데나 들어가도 길이 나온답니다. 파우더로 이왕이면 파우더로. Yes. 자, 이왕 가는 거 파우더로 가야지. 와, 예, 파우더로. 이왕 가는 거 파우더로. 파우더 길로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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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아무도 안 간 길로 해서 파우더로. 오, 나무가 촘촘해. 하지만 길이 있죠? 누군가 지나갔던 길이야. 이야, 이야, 이야. 야, 이런데 tree wall 조심. Tree wall 조심하고 또 일로 가면 어디로 나오나? 일로 가면 심판이로 나오죠. 어, 심판이 사람이 별로 없다. 이야, 이야, 속도는 안 나지만 파우더긴 합니다. 그래도. 어. 이야.